코알라와 꽃. 글 그림 메리 머피. 출판사 한솔수북. 오소리와 너구리는 뭐든지 단순하게 생각해요. 둘은 늘 자신 있게 자기들이 언제나 옳다고 하지요. 작은 잿빛 코알라는 자신 있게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코알라는 질문을 많이 한답니다. 오소리는 오소리가 옳다고 알고 있어요. 너구리는 너구리가 옳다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둘 다 자기들이 코알라보다 훨씬 많이 안다고 알고 있어요.
깜장이야.
하양이야. 깜장일지도 하양일지도.
어느 날 코알라가 산책을 해요. 여기저기 둘러보며 천천히 걸어가요. 코알라가 낯선 무언가를 발견해요. 노란 꽃 한 송이예요. 코알라는 이제까지 노란 꽃을 그림으로밖에 본 적이 없답니다.
안녕? 너 참 예쁘다.
코알라는 집까지 한 걸음에 달려가 말해요.
내가 뭘 봤게? 노란 꽃이야. 가서 봐.
말도 안 돼.
멍청한 코알라. 꼭 봐야 해.
그러나 오소리와 너구리는 무척 바쁘군요. 코알라는 꽃을 꺾어 집으로 가져와요.
어디서 오는 걸까, 꽃은?
코알라가 물어요. 오소리와 너구리는 자신 있게 답을 한다고 해요.
어디서 왔을까?
집배원 아저씨?
아프리카? 달? 가게?
코알라는 잘 보이게 꽃을 유리병에 꽂아요. 꽃은 물이 있어야 하는데 코알라는 몰라요. 꽃은 죽고 맙니다.
불쌍한 꽃. 널 꺾어오는 게 아니었는데.
코알라는 너구리와 꽃을 만들어요.
너구리야, 어떻게 하면 꽃이 생겨? 쉬워. 종이로 만들면 돼.
너구리는 코알라한테 꽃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어요. 둘은 종이와 철사와 끈과 풀을 가져와요.
둘은 자르고 비틀고 묶고 붙여요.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꽃이 되지 않아요. 너구리가 말해요.
네가 잘 못해서 그래. 가여운 코알라.
이번에는 코알라와 오소리가 함께 꽃을 만들어요.
오소리야, 어떻게 하면 꽃이 생겨?
쉬워. 오븐에 구우면 돼.
오소리는 코알라한테 꽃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어요. 둘은 밀가루와 우유와 설탕과 버터를 가져와요. 둘은 채로 치고 휘젓고 밀고 구워요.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꽃이 되지 않아요. 오소리가 말해요.
네가 잘 못해서 그래. 속상해 마.
코알라는 배낭에 꽃과자를 몇 개 넣고 다시 산책을 해요. 걷고 걷고 또 걸어요. 이렇게 멀리 가 보기는 처음이에요. 코알라는 작은 잿빛 당나귀와 마주쳐요. 코알라한테는 엄청나게 큰 당나귀지요.
너 슬퍼 보인다.
코알라는 당나귀한테 꽃 이야기를 들려주어요. 당나귀가 말합니다.
난 꽃 만드는 법은 몰라. 하지만 궁금증이 생기면 가는 곳이 있지.
어디로 가는데?
두고 보면 알아.
다 와가?
금방이야.
당나귀가 코알라를 등에 태우고 걸어 걸어간 곳은 도서관이에요.
이것 봐.
코알라는 세상에 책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궁금증을 풀고 싶어 하는 동물들이 이렇게 많은 줄도 몰랐어요. 거의 모든 동물들이 자기가 뭐든지 다 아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 줄도 몰랐어요.
굉장하다.
코알라가 말해요. 코알라는 배낭에 책을 가득 넣어 집에 와요.
쟤 참 웃긴다.
웃긴다.
코알라는 읽고 또 읽어요. 코알라는 씨앗을 조금 사요.
이제 난 꽃 몇 송이를 만들 수 있어.
코알라는 소중한 자기 꽃에서도 씨앗을 털어내요.
<laughs> 오소리와 너구리가 숨죽여 웃어요.
두고 보면 알아.
코알라가 햇볕이 잘 드는 뜰에서 땅을 팔 때는 소리내어 웃어요. <laughs> 둘은 코알라가 땅속에 씨앗을 뿌리고 흙으로 덮을 때는 숨이 넘어갈 듯 웃어요. <laughs> 둘은 코알라가 씨앗에 물을 줄 때는 땅에 뒹굴어요. 하지만 코알라는 마음 쓰지 않아요. 코알라는 도서관 책들을 읽으며 싹이 트기를 기다려요. 때로는 햇빛이 내리비치고 때로는 구름이 비를 뿌려요. 며칠이 지나자 작은 초록 잎사귀들이 땅 위로 솟아나요. 코알라는 꽃밭을 돌보아요. 달팽이를 치우기도 하고요.
풀이다.
맞아. 내 아기 꽃들을 먹으면 안 돼요.
코알라는 땅에 물을 뿌려요. 곧 작은 초록 잎사귀 위로 작은 꽃봉오리가 맺혀요.
막대 사탕이군.
물론이지.
시간이 흘러 드디어 꽃이 활짝 피었어요. 이렇게 되었어요.
가서 봐.
코알라가 오소리와 너구리한테 말해요.
잘했어. 내가 예상했던 대로야.
오소리가 말해요.
나도 예상했지. 훌륭해.
너구리도 말해요. 코알라가 말해요.
꽃이 필 줄 알았어. 그렇게 하면 꽃이 필 줄 알았다고. 만세!
대단한걸.
이야, 정말 예쁘다.
이제 코알라는 꽃과 벌레 그리고 빛깔을 많이 알아요. 코알라가 말해요.
당나귀야, 내가 꽃을 피우다니.
고마워, 코알라야.
꼭 꿈만 같아.